내가 나주를 가서 이룬 것들. 안녕하세요. 오늘 나주에 놀러왔답니다. 태짜리 가서 나주곰탕 먹어줄게요. 여기도 가마솥에 끓이더라고요. 가격은 이랬음. 기본찬은 김치 깍두기 덜어먹게 나오고 고추 양파 된장국, 옆에는 고추가루, 소금, 후추가 있어요. 취향껏 양념 good. 꺼비는 잘 자다가 밥 먹으려니까 일어나요. 저희는 곰탕이랑 태짜리 정식 시킴 곰탕이랑 수육고기 나온대요. 여기만 있는 메뉴인 듯 토렴 말고 보글보글 끓인 국에 밥 따로 나옵니다. 해야 이 따끈한 국물 보세요. 요 며칠 추웠는데 추위를 녹여주는 맛. 뚝배기가 깊어서 아주 낭낭하니 좋았어요. 김치는 새김치고 깍두기는 약간 익어서 더 좋은. 간은 딱 맞는데 살짝 먹다가 양념으로 나온 참기름 소금장 참기름 부어서 더 꼬숩게 먹어줬어요. 수육고기는 질긴 것 같으면 이렇게 따뜻한 국물에 샤브샤브처럼 드셔보세요. 부드러움. 커피 마셔주고 행운분식 왕살하다 먹으러 갔는데 다 떨어졌대요. 로또 사주고 꽈배기 먹어줍니다. 여기는 꽈배기에 설탕 플러스 계피 묻혀주심. 찹쌀도너츠 먹는데 치킨 맛이 나더라고요. 속이 노란 거 보니 울금은 들어간 듯 저는 완전 호예요. 바로 집 가기 아쉬워서 나주 배박물관 와줬어요. 사람 없는 줄 알았는데 주차장도 있고 사람도 한둘씩 계속 보였음.
공절기.
전시장은 2층입니다. 이건 배꽃이에요. 무료 전시장이라서 한번 와보기 좋을 듯해요. 이렇게 체험도 있어요. 여기도 아직 크리스마스 안 끝났네요. 저는 좋아요. 2층 전시장은 아주 기대 이상이었어요. 배도자기 전시도 있고요. 배 모형이랑 동양배 서양배 모형 전시도 있어서 신기했어요. 글씨 읽고 있는데 꺼비가 지루해했습니다. 또 엄마 아빠만 설렜지 뭐예요. 꽃부터 사계절 내용도 있었는데 여기는 패스하고 체험형 BI 있었음. 여기 완전 강추. 게임으로 사계절 뭐하는지도 알게 되고 유익했어요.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신났습니다. 꽃 바르면 사라졌다 나타나고 겨울은 눈발자국도 생겨서 혼자 발발 뛰어다녔죠. 와느냐. 그 이후에는 앞에 나와서 그림 색칠하고 스캔했어요. 꺼비가 사인해줬음.
쪽이다.
스캔하면 앞에 이렇게 나와요. 찾는 재미가 어마어마해요. 다들 와서 해보세요. 도파민 터짐. 오랜만에 한 색칠 공부도 한껏 재미졌어요. 왜 이렇게 유치뽕짝한 게 재밌는지 원. 무당벌레 어디로 가는지 찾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살짝 쌈지 느낌이라 자세히 보면 분리돼서 보임주의. 1층 내려가서 배즙도 먹어줬어요.
하루 30개 등정이래.
하루 30명 한정이래요. 개수 보니 사람들 꽤나 다녀갔네요. 참고로 2시였음. 팽이 만들기도 있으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